이천이십칠 년 세계의 군사 전략 지형은 마치 살아있는 유기체처럼 빠르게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냉전이 끝난 지 수십 년이 흘렀지만 국가 간의 경쟁과 갈등은 오히려 더 복잡하고 미묘한 양상을 띠고 있었죠. 경제적인 우위뿐만 아니라 군사적인 힘을 갖추는 것이 곧 한 국가의 생존과 직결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미국과 유럽은 여전히 전 세계 해군력을 이끌고 있었고 그 중에서도 항공모함은 해양 패권의 상징이자 한 나라의 위용을 드러내는 결정적인 전략 자산으로 여겨졌습니다. 이 거대한 함정을 소유하고 능숙하게 운용할 수 있는 국가는 극히 소수에 불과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기술적인 문제만을 넘어 막대한 경제력과 오랜 운용 노하우, 그리고 복잡한 국제 정치적 역학 관계가 얽혀있는 고차원적인 문제였으니까요. 하지만 몇 년 전부터 동아시아에서 미묘하지만 중요한 변화의 기류가 감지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은 항공모함 전력을 꾸준히 확장하며 남중국해를 중심으로 해양 패권을 더욱 굳건히 하고 있었고요. 일본 역시 해상자위대를 새롭게 재편하며 전력 증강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움직임 속에서 조용히 그러나 매우 치밀하게 자신만의 길을 걷고 있는 한 나라가 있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오랫동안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뛰어난 방위산업 기술력을 자랑해왔습니다. 하지만 항공모함이라는 전략 자산에 대해서는 그동안 거의 논의조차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한국이 독자적으로 항공모함을 건조한다는 발상 자체를 그저 실현 불가능한 꿈에 불과하다고 평가절하하곤 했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주요 군사 강국들은 한국을 첨단 방산 제품을 수출하는 역량 있는 국가로는 인정했지만 해군 전략을 새롭게 정의할 수 있는 주체로는 여기지 않았습니다. 특히 항공모함처럼 엄청난 기술력과 고도의 운용 능력이 필요한 함정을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할 가능성은 없다고 단언했습니다. 영국 왕립 해군의 은퇴한 제독인 알렉스 카터 역시 마찬가지 생각이었습니다. 그는 수십 년간 서방의 군사 전략을 연구하며 항공모함 전단이 해양 패권을 유지하는 데 있어 가장 핵심적인 요소라고 주장해온 인물이었습니다. 한국은 미국의 기술 지원 없이는 항공모함을 만들 수 없을 겁니다. 그리고 미국이 결코 그런 핵심 기술을 쉽게 이전해 줄 리 없지요. 그의 주장은 너무나 확고했습니다. 미국과 유럽의 보호와 지원 아래에서 성장해온 한국이 독자적으로 항공모함을 개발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이 그의 오랜 신념이었죠. 한국이 방산시장에서 인기를 얻고 있다고는 해도 항공모함이라는 거대한 전략적 무기를 제대로 운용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라고 그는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한국의 항공모함 프로젝트에 대한 보고서가 올라왔을 때 알렉스 카터와 다른 서방 군사 전문가들은 이를 단순한 정치적인 제스처나 국내 여론을 위한 보여주기식 계획으로 간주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오만과 냉소는 곧 너무나 충격적인 진실 앞에서 산산이 부서지고 말았습니다. 국제 해군 전략 포럼이 열리는 스위스 제네바의 한 회의장. 알렉스 카터는 수많은 세계 군사 전문가들과 함께 이 자리에 참석했습니다. 포럼에서는 최신 군사 기술과 미래 해군 전략의 방향성에 대해 심도 깊은 논의가 이루어졌고 당연히 미국, 중국, 그리고 유럽의 주요 국가들이 이 논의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포럼이 한창 진행되던 중 한 한국계 미군 장교가 조용히 그의 앞에 다가왔습니다. 제독님, 잠시 시간을 내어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그 장교는 국방정보국 동아시아 분석실에서 근무하는 데이비드 박 중령이었습니다. 그는 놀랍게도 한때 알렉스 카터와 같은 항공모함 전단에서 함께 복무했던 인연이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제독님께서는 한국의 항공모함 계획을 실현 불가능한 꿈이라고 단정하셨습니다. 그런데 혹시 그 판단이 틀렸을 수도 있다는 생각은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뭐라고? 알렉스 카터는 순간 당황하며 눈살을 찌푸렸습니다. 제독님, 한국은 지난 수십 년간 자신들의 생존을 위해 핵무기를 개발하려 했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강력한 반대와 압력으로 인해 그 꿈을 포기해야만 했지요. 그 대신 그들은 완전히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 길이 어떤 것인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알렉스 카터는 데이비드 박 중령의 말에 황당하다는 표정을 지었지만 그의 눈빛에서는 묘한 확신과 단호함이 느껴졌습니다. 제독님께서 기존의 낡은 관점만으로 한국을 판단하신다면 아주 중요한 사실을 놓치시게 될 겁니다. 그 말이 끝나자 데이비드 박 중령은 마치 비밀스러운 서류를 건네듯 한 장의 문서를 꺼내 알렉스 카터에게 조용히 건넸습니다. 그것은 한국의 극비 프로젝트에 대한 아주 상세한 내부 정보였습니다. 알렉스 카터는 떨리는 손으로 그 문서를 펼쳐보았습니다. 보고서에는 대한민국 국방과학연구소가 오랜 시간 동안 극비리에 개발 중인 전자기식 사출 장치에 대한 세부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단순한 기술적 개념이나 이론적인 연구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위성으로 촬영된 사진과 상세한 연구 기록들을 살펴보니 그것은 이론이 아닌 엄연한 현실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전자기식 사출 장치의 테스트가 이미 성공적으로 완료되었고 더욱 충격적인 것은 그것이 단순한 드론용이 아니라 십오 톤급 무인 스텔스 전투기의 실제 모델 테스트까지 마쳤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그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항공모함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기존의 해군 전략이라는 틀 자체를 완전히 새롭게 재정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날 밤 알렉스 카터는 호텔 스위트룸에서 한국이 개발한 새로운 항공모함 프로젝트에 대한 모든 자료를 다시 한번 꼼꼼히 검토했습니다. 그가 처음 생각했던 것처럼 이것이 단순한 정치적인 보여주기였다면 굳이 그렇게까지 철저하게 보안이 유지될 필요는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한국은 세계 최고의 정보망마저 완벽하게 속이며 극비리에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마지막으로 확인한 것은 단 한 편의 짧은 영상이었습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의 비밀 해상 실험장에서 촬영된 전자기식 사출 테스트 영상이었습니다. 거대한 해상 크레인 옆에 짧은 레일이 설치되어 있었고 그 위에 검은색 목업 전투기 한 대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순간 강렬한 빛과 함께 그 전투기가 단 이 초 만에 그의 눈앞에서 사라졌습니다. 알렉스 카터는 자신도 모르게 숨을 삼켰습니다. 대한민국은 더 이상 해외 기술에 의존하는 작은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독자적인 방식으로 세계 해군 전략의 판도를 뒤흔들 준비를 완벽하게 끝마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제사회가 그 충격적인 현실을 마주할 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알렉스 카터는 한국의 항공모함 개발을 둘러싼 믿기 힘든 진실을 마주한 후 깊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가 수십 년간 신념처럼 굳게 믿어왔던 군사 전략과 국제 질서의 개념이 완전히 뒤집히는 순간이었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동맹국이 아니라 자신들만의 길을 개척하며 강력한 군사 강국으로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한국의 항공모함 개발을 단순한 기술 과시나 군사력 증강의 일환이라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세계 해군 전략을 새롭게 정의하는 그야말로 혁명적인 프로젝트였습니다. 대한민국은 항공모함 그 자체만이 아니라 소형 스텔스 전투함, 첨단 잠수함, 그리고 지능형 드론 전력을 유기적으로 결합한 다층적이고 효율적인 전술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기존 강대국들이 오랜 시간 동안 구축해온 해군 전략과는 완전히 다른 독창적인 접근 방식이었습니다. 한국은 비대칭 전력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스스로의 생존과 안보를 확보하고 있었으며 이는 지금까지 어떤 나라도 시도하지 않았던 말 그대로 새로운 길이었습니다. 제네바에서 열린 국제 해군 전략 포럼은 그야말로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한국의 항공모함 개발 소식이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란이 되고 있었으며 주요 강대국들은 이를 과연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깊은 고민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때 중국 대표인 마이클 체가 여유로운 표정으로 단상에 올랐습니다. 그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연설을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미국의 승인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라에 불과합니다.
그들의 항공모함 계획은 단순한 과욕일 뿐이며 실제로는 우리에게 아무런 위협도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미 강력한 항공모함 전력을 운용하고 있으며 아시아의 해군 균형을 책임있게 지킬 의무가 있습니다. 한국의 어설픈 모방은 오히려 불필요한 군사적 긴장만을 초래할 것입니다. 그의 말이 끝나자 중국 측 관계자들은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나 다른 국가들의 전문가들은 여전히 의심과 불안감을 거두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사회자가 다음 연설자로 알렉스 카터를 호명했습니다. 그는 천천히 그리고 무거운 발걸음으로 단상으로 걸어나갔습니다. 회의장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들이 기대한 것은 알렉스 카터가 한국의 항공모함 계획을 다시 한번 평가절하하는 연설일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알렉스 카터는 그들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는 충격적인 한마디를 내뱉었습니다. 제가 틀렸습니다. 그 한마디가 제네바 포럼 전체를 거대한 충격 속에 빠뜨렸습니다. 알렉스 카터는 깊은 숨을 고르고 이어진 말을 시작했습니다. 지난 워싱턴 포럼에서 저는 한국의 항공모함 개발을 그저 실현 불가능한 꿈이라고 치부하며 무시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그 판단이 얼마나 크고 깊은 오만과 무지에서 비롯되었는지를 솔직하게 인정합니다. 한국은 더 이상 우리가 그저 보호해야 할 대상에 불과한 나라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깊이 배우고 또한 전략적으로 경계해야 할 강력한 국가로 성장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무겁고도 단호했습니다. 한마디 한마디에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한국은 핵무기 개발이 좌절되자 절망하는 대신 완전히 새로운 해군 전략을 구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기존의 낡은 틀과 관념을 과감히 뛰어넘어 비대칭 전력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자신들의 생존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항공모함뿐만 아니라 소형 스텔스 전투함과 첨단 잠수함, 전력까지 유기적으로 결합하여 세계에서 가장 효율적이고 치명적인 해군 전력을 구축하고 있는 것입니다. 청중들은 그야말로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그들은 알렉스 카터의 말을 통해 전혀 예상치 못했던 대한민국의 숨겨진 힘과 전략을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한국을 과거의 잣대와 우리의 편견으로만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미 우리를 뛰어넘는 방식으로 미래 해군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항공모함은 단순한 군사기술의 집합체가 아닙니다. 그것은 국가적인 의지와 생존을 위한 처절한 전략적 결단의 결정체입니다. 그의 선언은 회의장을 거대한 침묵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마이클 첸은 당황한 표정으로 자리에서 몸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뭔가 반박하려 했지만 이제 알렉스 카터의 강력한 발언 앞에서 아무런 증거도 없이 한국을 평가절하하는 말은 더 이상 설득력을 가질 수 없었습니다. 특히 일본과 동남아시아 국가들의 군 관계자들은 심각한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한국이 단순한 방산 수출국이 아니라 세계 해군 전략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독립적인 군사 강국이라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국 대표들 또한 당혹스러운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지금까지 한국을 미국의 군사적 보호 아래 있는 동맹국으로만 생각했지만 이제 한국은 독자적으로 세계의 해양 패권에 도전할 수 있는 강력한 국가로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알렉스 카터는 단상에서 내려오며 마지막으로 선언했습니다. 한국의 항공모함 프로젝트는 단순한 기술 개발이 아닙니다. 그것은 해양 전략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는 그야말로 혁명적인 도전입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한국을 과소평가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스스로의 힘으로 세계의 바다를 뒤흔들 모든 준비를 완벽하게 끝마쳤습니다. 그 말이 끝나자 회의장에는 우레와 같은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예의상의 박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목격한 사람들의 깊은 경외와 진심 어린 찬사였습니다. 제네바 포럼에서 알렉스 카터의 충격적인 선언이 끝난 후 세계 각국의 군사 전문가들은 심각한 표정으로 각자의 생각과 전략을 다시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한국을 너무나 과소평가했다. 그 한마디가 모든 것을 뒤흔들었습니다. 더 이상 한국은 미국의 보호 아래 놓인 수동적인 동맹국이 아니라 독립적으로 세계 해양 전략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는 강력한 국가로 성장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동안 한국은 항공모함을 운용하기 위해 필요한 필수 기술, 막대한 예산, 그리고 전문 인력 등이 부족할 것이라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발견된 정보는 그 모든 예상과 분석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한국은 미국의 기술 지원 없이도 자체적인 전자기식 사출 장치를 개발했고 이를 통해 최첨단 무인 스텔스 함재기를 운용할 수 있는 가능성을 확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기존 해군 강대국들은 자신들의 오랜 해양 전략이 완전히 흔들릴 위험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제네바 포럼 이후 미국과 중국, 그리고 유럽의 주요 국가들의 군 관계자들은 긴급하게 회의를 열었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항공모함 프로젝트가 단순한 기술 실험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세계 해양 전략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혁명적인 시도라는 점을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중국은 즉각적인 대응에 나섰습니다. 한국이 독자적으로 항공모함을 개발하는 것을 어떤 식으로든 막아야 한다. 중국은 한국의 항공모함이 현실화될 경우 아시아 해군력 균형이 크게 무너질 것을 우려했습니다.
특히 한국이 항공모함을 운용하게 되면 미국과 일본, 그리고 일부 동남아시아 국가들과의 군사적 협력이 더욱 강화될 것을 걱정했습니다. 미국 또한 불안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국이 더 이상 미국의 기술 지원 없이 독자적인 군사 강국으로 성장한다면 오랜 동맹 관계의 역할이 변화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미국은 그동안 한국을 자신들의 군사적 보호 아래 두고 전략적으로 관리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한국이 자체적인 항공모함과 첨단 해군 전력을 구축한다면 동맹의 역학 관계가 완전히 변할 수 있다는 점이 미국에게는 큰 문제였습니다. 일본과 동남아 국가들은 더욱 신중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항공모함 개발이 중국을 견제할 수 있는 강력한 카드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는 긍정적으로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이 너무나 빠르게 강대국으로 떠오를 경우 지역 내 힘의 균형이 어떻게 변할지에 대해서는 불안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제네바 포럼 이후 내부적으로 긴급 회의를 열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상황을 방관할 수 없다. 그들은 이미 항공모함 건조와 새로운 해군 전략을 위한 모든 준비를 완벽하게 마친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국제사회의 거센 압박과 강대국들의 우려 속에서 한국의 진짜 의지를 분명히 밝힐 필요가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국방부는 공식 발표를 통해 항공모함 프로젝트를 예정대로 진행할 것임을 단호하게 선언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우리의 바다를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지킬 것입니다. 해군력 강화는 국가 생존을 위한 필수적인 결정이며 우리는 이를 반드시 실현할 것입니다. 이 발표는 즉각적으로 전 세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미국과 중국은 한국이 실제로 항공모함을 운용하기 시작할 경우 군사적 균형이 크게 흔들릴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반면 일부 국가들은 한국과의 군사 협력을 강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강대국들의 보호 아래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국가의 운명을 결정하는 새로운 강국으로 굳건히 자리 잡기 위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항공모함 개발이 공식화되면서 동아시아의 군사적 긴장은 더욱 고조되었습니다. 중국은 남중국해에서 군사훈련을 강화하며 항공모함 전단을 전진 배치했습니다. 미국은 한국과의 방산 협력을 더욱 강화하며 전략적 파트너십을 새롭게 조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움직임 속에서 한국은 여전히 조용하지만 확고하게 독자적인 해군력을 구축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군사기술 개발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세계 해군 전략의 판도를 새롭게 정의하려는 대한민국의 당당한 선언이었습니다. 한국의 항공모함 개발 선언 이후 세계 각국의 반응은 극명하게 엇갈렸습니다. 미국은 한국과의 군사 협력을 더욱 강화하며 기술 공유와 전력 운용 방안을 조정하려 노력했습니다. 동시에 한국이 독자적인 항공모함을 운용하면서 미국의 영향력에서 완전히 벗어나려는 가능성에 대해서는 여전히 경계를 늦추지 않았습니다. 중국은 가장 강력하게 반발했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항공모함 개발이 아시아의 군사 균형을 뒤흔들 것이라며 즉각적인 대응책을 마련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한국이 무인 스텔스 전투기 및 소형 전투함을 결합한 신개념 해군 전략을 추진하고 있다는 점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일본과 동남아 국가들은 미묘한 입장을 취했습니다. 한국의 기술력과 군사력 발전이 중국 견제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점은 인정했지만 한국이 너무 빠르게 강대국으로 성장할 경우 자신들의 군사 전략을 다시 조정해야 하는 부담이 생길 것이라는 점에서 조심스러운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논란과 외교적 갈등 속에서도 한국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제 세계 해양 전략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는 강국으로 힘차게 도약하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대한민국 해군은 새로운 항공모함의 첫 운용 테스트를 발표했습니다. 부산 해군기지에서 엄중한 보안 속에 진행된 테스트에는 전자기식 사출 장치와 함께 최첨단 무인 스텔스 전투기가 탑재되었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기존의 항공모함과는 전혀 다른 개념으로 설계되었으며 단순한 해상기지가 아닌 고도의 전술적 운용이 가능한 전략 자산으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보여주었습니다. 그동안 한국은 항공모함을 과연 어떻게 운용할 것인지에 대한 수많은 의구심과 비판에 직면해 왔습니다. 하지만 이날 첫 테스트가 성공적으로 완료되면서 한국의 항공모함 개발이 더 이상 단순한 계획이 아닌 눈앞의 현실이 되었음을 전 세계에 분명히 알렸습니다. 위성으로 촬영된 영상이 각국의 정보기관을 통해 면밀하게 분석되었고 모든 보고서의 결론은 단 하나로 귀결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독자적인 해군 전략을 완벽하게 구축했다. 그들은 더 이상 단순한 동맹국이 아니라 세계적인 해군 강국으로 당당히 성장하고 있다. 한국의 항공모함 개발이 현실화되자 강대국들은 새로운 대응 전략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은 한국과의 방산 협력을 더욱 강화하면서도 한국이 독자적인 군사 노선을 걷지 않도록 관리할 방법을 깊이 고민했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기술력 발전이 미국과의 동맹을 더욱 굳건히 할지 아니면 한국을 완전히 독립적인 강국으로 만들지에 대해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었습니다. 중국은 더욱 강경한 태도를 보이며 남중국해에서의 군사활동을 강화했습니다. 한국의 항공모함이 실질적인 전략적 위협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그들은 외교적으로 한국을 압박하는 동시에 군사력 증강을 가속화했습니다. 일본은 한국의 군사력 발전에 대한 대응책을 마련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항공모함 운용이 일본과의 군사적 관계를 어떻게 변화시킬지를 면밀히 검토하며 자체적인 전력 강화를 추진했습니다. 이 모든 복잡한 움직임 속에서도 한국은 여전히 조용하지만 확고하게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몇 년 후 한국의 항공모함은 완벽한 실전 운용 능력을 확보했습니다. 처음에는 주로 무인 전력 중심으로 운용되었지만 이후 점진적으로 유인 함재기를 도입하며 완전한 중형 항공모함으로 진화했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기존 항공모함과는 완전히 다른 개념으로 비대칭 전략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은 더 이상 거대한 군사 강국이 아닌 효율적이고 강력한 전략 강국으로 확고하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세계는 이제 더 이상 한국을 단순히 기술을 모방하는 나라로 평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한국을 새로운 군사 전략을 창조하는 혁신적인 강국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알렉스 카터는 수년 후 자신의 회고록에서 한국의 항공모함 개발 과정을 다시 언급하며 깊은 성찰을 담았습니다. 나는 틀렸다. 우리는 한국을 너무 오랫동안 과소평가했다.